우리 학교에는 오래된 괴담이 하나 있습니다. 보건실 침대 밑에서 절대 자면 안 된다는 이야기. 누워있던 아이가 사라졌다는 말도 있고, 침대 아래서 누군가 따라 웃는 소리를 들었다는 말도 있죠. 다들 그냥 헛소문이라며 넘기곤 했어요. 나도 그날까진 그렇게 생각했어요. 체육대회 준비 날이었어요. 햇빛이 강해서 금세 두통이 오더니 몸이 휘청거리더라고요. 선생님이 나를 보건실에 데려다 줬고 그곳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보건 선생님은 잠깐 나갔다 올 테니 침대에 누워 쉬라고 하셨죠. 누운 지 10분쯤 됐을까요? 무릎 근처에 떨어뜨린 이어폰을 주우려고 침대 옆으로 몸을 기울였어요. 그 순간 침대 밑 어둠 속에서 무언가 쿡 스치는 느낌. 처음엔 커튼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상하게 따뜻했어요. 마치 사람 손등 같은 느낌. 침대에서 내려와 문 쪽으로 다가가려 했는데 발소리가 뒤에서 따라왔어요. 돌아보면 아무도 없고 창문도 닫혀 있었죠. 그리고 누군가 내 이름을 아주 가까이서 부르더라고요. 귓가에서 아주 낮고 또렷하게. 문을 잡았는데 잠겨 있었어요. 침대 쪽으로 돌아섰을 때 침대 밑에 누가 엎드려 있었어요. 하얀 shorts, 검은 머리 그리고 나랑 똑같은 얼굴. 그게 웃고 있었어요. 이걸 본 나는 아무 생각도 없이 소리 지르며 문을 마구 두드렸어요. 그러다 정신을 잃은 듯 깨어보니 집이었어요. 다음날 학교에 가서 보건 선생님께 물었어요. 어제 저 보건실에서 잠깐 혼자 있었잖아요. 근데 선생님이 말하셨어요. 어제 너 오전에 조퇴했다던데 보건실엔 안 왔어. 그럼 그 침대 위에 누워있던 건 누구였을까요? 밤의 이야기꾼 다음 편에도 계속됩니다.